자, 지금 시간이 2023년 9월 12일 화요일 오후 5시 44분입니다. 자, 빠르게, 아주 빠르게 코스피 지수만 별도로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이게 코스피 지수, 이건 트레이딩 view에 있는 겁니다. 트레이딩 view에 있는 건데, 그 띵글에는 반기봉이 없어요. 반기봉. 그러니까 6개월봉이 없기 때문에 6개월봉을 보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트레이딩 view를 켰습니다. 여기 상단선 있죠? 예? 여기 상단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하단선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6개월봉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2640이랑 그 다음에 2287이 박스인 거예요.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박스예요, 박스. 그러면 잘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위로 올라갈 거야. 예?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위로 올라가려면 이 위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2640을 돌파해야 되고, 반대로 내려갈 거면 2287을 깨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 위로 올라가려면 이 위에 개인이 매도해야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질 거면 개인이 매수하면 됩니다. 그죠? 근데 이게 반기잖아요. 반기면 2023년 7월 1일부터 2023년 12월 31일까지죠. 이게 반기예요. 그러면 돈을 보자고요. 누가 샀는지. 자, 2023년 7월 1일부터 현재까지 개인이 얼마 샀어요? 개인이 7.2조 샀어요. 예, 7.2조 샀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2640 위로 올라가려면 얼마 필요해요? 7.2조 필요해요. 그죠? 7.2조 필요하잖아요. 왜? 개인이 매도해야 되거든. 이건 개인이 매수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의 자금 흐름으로 보면 2287은 갈 수 있고, 그죠? 2642로는 올라가기 힘들다는 얘기잖아요. 얼마가 필요해요? 7.2조. 지금 9월이에요. 9월 9, 10, 11, 12 4달 동안 7.2조 살 수 있겠어요? 저는 못 산다고 봐요. 외국인과 기관이 7.2조를 살 수 있는 만한 돈이 없어. 예? 그래서 어쨌든 2642로 올라가는 건 쉽지 않다. 예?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예, 동의해요. 위로 올라갈 수는 있는데 2642로 올라가는 건 힘들다. 왜냐? 예. 돈 때문에 그래. 개인이 미친 듯이 사고 있으니까. 자, 그럼 돈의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돈의 문제. 예. 삼성전자는 6,197억을 매도해요. 그러니까 개인이 매수하고 있는 건 삼성전자가 아닌 거예요. 뭐예요? 포스코홀딩스예요. 5조 샀어. 5조. 5조 6천억. 그러니까 증시가 위로 올라가려면, 코스피 지수가 위로 올라가려면 뭘 팔아야 돼요? 포스코홀딩스를 팔아야 돼요. 삼성전자를 팔아야 되는 게 아니야. 포스코홀딩스를 팔아야 된다고. 5조 6천억을 던져야 돼요. 근데 이거 던지겠냐고요? 안 던져요. 안 던진다고. LG화학 8,000 8,889억이에요. 두 개 합치면 6조 4천억이죠? 6조 5천억. 6조 4천억? 예, 6조 4천억. 그러니까 두 종목만 해도 6조 4천억이에요. 예, 근데 거기 에너지 솔루션이 붙고 삼성 SDI가 붙고 그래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퓨처엠 이거 다 배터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예요? 예, 다 개인이 지금 배터리만 미친 듯이 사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배터리가 죽어야 증시가 올라간다고요. 왜? 배터리가 죽어야 손절할 거 아니에요. 배터리가 올라가는데 개인이 손절해요? 손절 안 해요. 더 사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개인이 배터리를 정리하지 않는 한, 예? 개인이 배터리를 정리하지 않는 한 2642로 올라가는 건 쉽지 않다라는 얘기죠. 삼성전자랑 무관하다는 거예요. 지금 메인이 포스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꼬였죠. 예, 꼬였습니다. 자, 분기. 예, 분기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에요. 자, 시간을 계산해 보자고요. 11거래일 남았습니다. 11거래일. 앞으로 11거래일이 남았어요. 자, 이번 주 지금 화요일이죠. 화요일. 근데 수목금. 그 다음에 월부터 금요일까지. 그 다음에 월부터 수요일까지. 그 다음에 이제 추석 연휴죠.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는 3일 남았고, 다음 주는 5일 남았고, 그 다음 주는 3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총 11거래일이 남았어요. 이 안에 상승할 거면 여기 2564예요. 2564, 28보다 높아야 됩니다. 2564, 28보다 높아야 돼요. 지금 낮아요. 예, 지금 2536이에요. 응? 2536이라고. 그러니까 종가 하락하고 있다고. 자, 저가는 2455.99입니다. 예. 그러니까 245599 아래로 내려가면 게임 끝. 예? 게임 끝이에요. 2455.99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게임 끝이에요. 그건 작년 저점을 붕괴하겠다. 2134.77을 깨겠다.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599를 붕괴하면 일단 상방은 끝나는 거고, 24599를 붕괴하기 싫으면 2564.28 위로 올라가야 돼요. 예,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이제 오류가 없는 거죠. 만약에 2564.28보다 낮은 위치에서 9월을 마감하게 되면 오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려갈 수 있는 에너지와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가 충돌하면서 오류가 생길 거예요.
지금 2536입니다. 그러니까 상방에 성공한 건 아니고 하방에 성공한 것도 아니에요. 그죠? 하방에 성공하려면 2455.99를 깨야 되고 상방에 성공하려면 2564.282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지금 양쪽 다 아닌 거잖아요. 그럼 하방에 성공한 것도 아니고 상방에 성공한 것도 아니고 계속 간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걸 인식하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월봉. 자, 월봉이요. 월봉을 딱 보면 월봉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월봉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하단선 다 썼어요. 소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강한 하단선이 아니에요. 강하지 않다예요. 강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코스피 200 지수는 더 아래에 있어요. 네, 코스피 200 지수는 331.7에 있습니다. 네, 지금 335.54예요. 그러니까 한 4% 정도. 예? 4% 정도 아래에 있어요. 1% 더 되죠. 예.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 지수는 강하지 않은 하단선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거와 별개로 아직 코스피 200 지수는 그 위치까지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를 터치한다고 해도 코스피 200 지수는 더 내려야 돼요. 자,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 됩니다. 저가. 이 저가를 지키면 사도 되는 거예요. 예? 이 저가를 지키면 사도 된다고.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것도 상관없고 아래로 빠지는 것도 상관없는 지금은 월봉은 그런 상태인 거예요. 예? 월봉은 그런 상태인데 기본적으로 하단선이 이렇게 이렇게 눕잖아요. 그리고 볼펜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 보통 여기를 찍어요. 여기를 찍는다고. 예? 여기를 찍는다고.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를 찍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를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오케이. 근데 이 자리가 331.7이라고요. 코스피 200 기준으로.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스피만 찍는다고 해서 완료가 되는 게 아니고 코스피 200 지수도 찍어야 되니까 undershooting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고, 여기가 붕괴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여기가 2482인가 그럴 거예요. 2482. 제가 정확한 숫자를 확인해 볼게요. 예, 06. 예, 그러니까 여기를 붕괴하면 상방이 불리해진다는 거예요. 여기를 붕괴하면. 예, 이게 325.7 정도 됩니다. 환산값이에요. KE 코스피.
예, 참고하시고, 예, 월봉의 구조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월봉은 위로 올라가는 걸 막지도 않는데 아래에서 받쳐주는 힘도 강하지 않다라는 거는, 예, 참고하시고요. 추세가 죽었어요. 예? 추세가 죽었다고, 이렇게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주봉. 예. 이주봉 지금 상단선 두들겨 맞고 내려왔죠. 상단선 두들겨 맞고 내려왔어요. 보이시죠? 여기가 상단선인가? 2564. 여기가 지금 상단선이에요. 이거 11일부터 시작했죠? 예. 그걸 다 보여드리는 게 제일 속편하겠죠? 보시는 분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여기가 상단선이에요. 예, 2563이다. 근데 이게 지금 전분기 종가잖아요. 전분기 종가가 2564.28인데 그 위치에 이주봉 상단선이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 위로 올라가는 건 막겠다는 거지. 언제까지? 2주 동안. 예? 2주 동안 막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는 건 2주 동안 막을 생각이 있는 거고, 이 고점을 넘지 않는 이상 상방이 아닌 거예요. 예? 이주봉은 전봉의 고가를 넘지 않는 이상 상방이 아니고 아직 하단선 안 찍었어요. 그러니까 아직 매수가는 터치 안 했다는 거예요. 올라가서 매도가만 찍고 내려오는 상태고, 여기가 저가잖아요. 여길 깨면 저투가 내려가요. 예? 여길 깨면 저투가 내려간다고. 그 얘기는 전봉의 저가를 깨면 안 돼. 그러니까 매수하실 거면 전봉의 저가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야 됩니다. 만약에 이번 봉에서 전봉 저가를 붕괴하면, 예, 현재 봉에서의 매수 전략은 부재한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2주짜리잖아요. 이게 9월 11일부터 시작했거든요. 예, 9월 11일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언제 끝나냐면 9월 22일에 끝나요. 예, 9월 11일에 시작해서 9월 22일에 끝납니다. 그래서 8거래일 남았어요. 8거래일. 뭐만 남았다? 이 저가 안 깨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예. 결국에는 9월 말까지 고려해 본다면 전분기 종가 위로 올라가지 않으려고 일단 노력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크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 주는 3거래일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2주봉이 전봉의 저가를 깨고 내려간다라는 거는 상방에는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주봉. 예, 주봉은 여기 상단선 위로 올라갔다가 밀렸다가 지금 하단선 아래로 내려가 있죠. 예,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 하단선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코스피 200 지수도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선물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봉이 사실 매도자에게 유리하다라고 설명할 수는 없어요. 예? 매도자에게 유리한 구조는 아니에요. 다만 얘가 저가를 깨면 문제가 돼요. 예? 얘가 저가를 깨면 문제가 된다고. 그러니까 저가를 안 깨면 사도 되는 거예요. 예? 지금 가격은 매수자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저가를 안 깨면 매수해도 돼. 저가를 안 깨면. 근데 저가를 깨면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가가 얼마냐? 2530이에요. 그러니까 2530 깨지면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2530을 안 깨면 사도 되고. 그런데 지금 일봉은 2530을 깨는 차트를 이미 완성했어요. 예? 얘는 2530을 깨는 차트가 완성됐기 때문에 오늘 저가가 깨지면 2530이 깨질 거예요. 예? 그럼 2530이 깨지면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 이주봉 저가가 얼마냐죠. 이주봉 저가는 2525예요. 그럼 2530을 깨고 2525로 안 깨면 사도 돼. 근데 2525까지 깨지면 이주봉까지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내일 보셔야 될 건 뭐냐? 오늘 저가를 깨느냐. 오늘 저가를 깨면 2530선까지는 일단 밀릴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2530까지 밀렸는데 그 다음에 2525까지 밀렸다. 그러면 주봉만 죽는 게 아니라 이주봉도 죽는 거예요. 그러면 두 봉이 같이 죽으면, 예, 일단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게 상당히 부정적이라고. 일단 2530이 깨지면 이번 주는 매수 못하는 거예요. 이번 주는 2530이 깨지면 이번 주는 매수 없다. 예? 근데 이번 주에 2530을 깼는데 2525를 안 깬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주봉의 저가가 안 깨졌으니까. 근데 2530도 깨고 2525도 깼다 그러면 이번 주도 매수가 안 되지만 다음 주도 매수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매수 전략을 가져가야 되냐면 이번 주에 2530, 2525까지 저가를 깨더라도 다음 주에 2525를 안 깨면 그때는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2530을 깨면 이번 주에는 매수를 쉰다예요. 어디 위로 오르든 내리든 2530을 깨면 매수는 포기하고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안 깨면 매수하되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깨면 그때는 추가적으로 매수를 또 못하는 거죠. 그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6개월 봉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 2700, 2800 얘기하잖아요. 예? 2700, 2800, 뭐 3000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요. 예? 3000. 그 다음에 2800. 예? 그 다음에 2700.
자, 다시 이거 볼까요? 3000. 예? 연말까지 3000. 그 다음에 8월까지 2800. 예. 2700에서 2800이었잖아요. 자, 보세요. 지금 2500이에요. 2500에서 2290까지 내려가려면, 2300 잡고 200포만 빼면 되죠. 예? 200포만 빼면 돼요. 이거 하단선까지 가는데 200포만 빼면 된다고. 지금 2030이니까 한 240포 빼면 되는 거예요. 240포. 예. 그러면 2700까지 가려면 160포 올라야 되죠? 응? 160포 올라야 된다고. 160포. 적지 않아요. 160이 적어요? 예? 160이 적냐고요. 안 적어. 예. 자, 분기봉에서 전봉 저가 깨려면 2455.99 여기 깨면 되잖아요. 여기까지 몇 포예요? 80포? 80포예요. 그럼 80포를 내리기가 쉬울까요? 160포를 올리기가 쉬울까요? 가까운 걸로 따지면 80포가 가깝잖아요. 네. 근데 80포 내리는 거는 어렵고 160포 올리는 건 쉬워요? 그게 사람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상승한다 그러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는 건 쉽게 생각하고 조금 내리는 건 어렵게 생각해. 안 그렇다는 거예요. 동일한 잣대로 보시라는 거예요. 응? 동일한 잣대로 보시면 돼요. 자, 네. 2530이라는 수치에서 2700까지는 대충 170호가 되는 거예요. 자, 2530에서 2455죠. 예, 이건 그럼 이거 대략 80이잖아요. 이거 160 잡고. 예. 그럼 2800까지는 260이잖아요. 예. 260호예요. 2800까지. 이게 쉬워요? 안 쉽다고. 여기서 2290까지는요. 예? 2530에서 2290까지 빼면 0, 4, 240호잖아요. 그럼 요거 240호예요. 예. 근데 240호 빼는 건 어렵고 260호 올리는 건 쉬워요? 3000원. 여기서 200을 더 둬야 되잖아. 그러면 몇 포가 올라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
몇 포지? 잠깐만요. 260인가? 맞죠? 260이죠? 2530에서 2800까지 가려면, 그럼 여기는 460% 올려야 돼요. 460%. 이게 눈에 들어오세요? 전 안 들어와요. 응? 잘 안 들어온다고. 증시가 오르고 내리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쉬우면 무슨 문제가 있겠어요? 근데 460% 오르고 260% 오르는 건 껌처럼 생각해. 그럼 240% 빼는 것도 껌이지. 안 그렇겠어요? 지금 80% 빼는 것도 쉽지 않은데 80% 올리는 게 쉽다고요? 인간적으로 생각해보세요. 80% 빼는 게 쉽겠어요? 160% 올리는 게 쉽겠어요? 근데 이게 80% 무너지면 증시 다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소심하게 보셔야 돼요. 굉장히 소심하게 보셔야 된다고. 왜냐면 양쪽 확률이 다 존재하니까. 양쪽의 확률이 다 존재한다고. 근데 지금은 올라간다고 해도 2642로 올라가는 게 쉽지는 않아 보여요. 2640. 그러면 지금 위로 100%잖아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공간 100%, 아래로 빠지면 안 되는 게 80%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매수해서 먹을 거 100, 잃을 거 80이잖아요. 별 차이 없다고. 엄청나게 좋은 장이라고 계속 머릿속에 지금 주입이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진짜 엄청나게 좋은 장이에요. 12개월 동안 올라가지고 이 정도 오른 상승장은 한 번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했던 상승장 중에 1년, 12개월 동안 상승해가지고 이 정도 오른 장은 하나도 없다고. 그러니까 제가 본 최악의 상승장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 미래가 밝고 좋고 뭐 그런 얘기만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신기하다고. 자, 2640 넘어가는데 필요한 돈 7조? 7조 정도 돼요? 7.2조였나요? 7, 8, 9. 지금까지 개인이 매수한 돈. 예. 그걸 매도 쳐야 가는 거잖아요. 그걸 매도 쳐야 간다고. 예. 근데 그 돈이 얼마냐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크다고. 예. 우습게 하는 거죠, 지금. 그냥 증시만 끌어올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냥 주가만 끌어올리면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올라가는 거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해. 지금 개인이 얼마나 샀는데 많이 샀어요. 7.2조 샀다고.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려면 단기간에 막 개인이 미친 듯이 매도 쳐야 돼요. 그것도 포스코홀딩스를. 예, 매도 치겠냐고요. 예? 배터리 좋다고 동네방네 소문 다 났는데, 예, 포스코가 오르면 익절할 생각하고 보유하지 그거를 내던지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상승도 쉽지 않다는 거죠. 10일 거래일 동안 어디로 가는지 지켜봐야죠. 양봉을 만들지 음봉을 만들지, 예, 그걸 지켜봐야 되고, 월봉 기준으로요. 그 다음에 지난달 저가를 깨는지 마는지, 지난달 저가를 깨면 2455.99를 향해 가는 거고, 2455.99를 향해 간다라는 건 <laughs> 상방으로 갈 생각이 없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예. 상방 보시는 분들은 2455.99 깨지면 안 됩니다. 2455.99 깨지면 안 되고, 2455.99가 깨지지 않으려면 2482도 깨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난달 저가가 깨지지 않아야만 상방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꼭 감안하시고, 예, 거래 전략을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